안녕하세요. SAC 국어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향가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안민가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지요. 자, 안민가는 십구 채 향가가 되겠고요. 자, 이 작품은 좀 이렇게 다기출 작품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박스 형태나 또 학습 활동 또는 본문 내용에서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민가 제목 자체를 보면 안민, 백성을 편하게, 백성을 편하게 하는 노래, 편하게 하는 노래, 이런 얘기가 되겠죠. 즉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자, 갈래는 십구 채 향가고요. 성격은 유교적, 교훈적이라고 돼 있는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바로 이 충담사는 승려죠. 충담사는 승려인데 어, 유교적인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요. 이 신라시대의 승려는요. 신라 때의 승려는 귀족들이에요. 귀족들. 자, 신라 불교는 귀족 불교입니다. 그렇죠? 네, 귀족들이 할 수 있는 거였어요. 더군다나 이렇게 이름까지 남긴다? 아, 그럼 고위 관료의 자제들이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원효대사. 원효대사 모른다고요? 원효대사 해골물 생각하면 되겠죠? 원효대사 왕족이에요. 원효대사 부인이 셋째공주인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때 승려들은 진짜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입니다. 왜 그러느냐? 즉 글을 본다는 거죠. 글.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자가 이제 한반도에 전파가 됩니다. 그럼 전파가 되는데 어떻게 전파가 됩니까? 바로 책의 형태로 전파가 되겠죠. 글자만 딸랑 오는 건 아니죠. 책의 형태로 전파가 되는데, 자, 그러면 이때 한반도에 전파되는 책의 내용이 바로 뭐란 얘기예요? 아, 불경입니다. 당연히. 그렇죠? 불경 형태로 많이 들어와. 이게 여러분들 국사 시간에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한자 전파 시기 또는 어, 불교를 받아들인 시기, 이런 식으로 아마 아, 이렇게 배우게 될 건데, 즉 예, 불경이, 불교가 전파된다는 것은 부처님 말씀 책, 책이 전파된다는 얘기고 그 책은 한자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뭐에 대해서 공부한다는 얘기야? 예, 불경, 불교에 대해서 공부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라 때 지금 이름 있는 승려다라고 하면은 엘리트, 고위관직의 어떤 자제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뭐 불교 공부도 하지만 다른 것 공부도 하겠죠. 유교 경전도 당연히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충담사 승려이긴 하지만 예, 나라를 다스리는 것에 있어서는 유교적인 내용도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재는 왕과 신하와 백성의 본분이 되는 거고요. 주제, 나라를 다스리는 올바른 방책, 그러니까 치국안민, 나라를 다스린다, 안민, 아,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그리고 어, 국태민안, 나라를 태평하게, 백성을 편안하게.
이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치국안민하고 국태민안이라고 하는 것은 유교적 덕목가 되겠죠. 그렇죠? 예. 자, 의의 향가 중 유교적 이념을 노래한 유일한 작품이다. 물론 지금 향가가 남아있는 게 스물다섯 개밖에 없어요. 스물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물론 어, 신라 천년 동안에 수많은 향가들이 있었을 겁니다만 그게 발견되지 않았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에, 지금 남아있는 작품 중에서는 이 작품이 유교적인 내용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어? 만약에 <laughs> 신라 천년에 어? 향가가 남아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죽어 죽어. <laughs> 그거 공부하려면은 예, 이 학년 돼서 고전문학 공부할 때 예, 머리 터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떤 문화사 쪽으로는 안타까운 거죠. 예. 근데 <laughs> 우리 고삐리들한테는, 예, 우리 고등 친구들한테는 다행인 거죠. 자, 그러면 이해와 감상 보고 작품 분석하도록 할게요. 신라 경덕왕 때 왕의 명을 받아 충담사가 지은 노래로 현전하는, 현재 전하는 향가 중 유일하게 유교적 이념을 담고 있는 작품이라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삼국유사의 기록을 보면 신라 경덕왕 때는 가뭄, 지진 등의 천재지변과 외척 중심의 정국 운영 등으로 국가적 어려움이 컸다고 한다. 외척은 이제 그 이제 왕의 다 친척들이 좀 이렇게 나라를 좀 흔들흔들하게 만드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민심을 수습하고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경덕왕이 충담사에게 안민가를 짓도록 한 것이다. 이러한 점에서 이 작품은 예술성보다는 목적성과 교훈성이 강한 노래라고 할 수 있다. 자, 일, 사 구에서는 기, 어, 임금, 신하, 백성 관계를 아버지, 어머니, 자식 관계에 빗대어 자식을 보살피듯 백성을 돌봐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 오, 팔 구에서는 민본주의에 입각하여 민본주의, 백성이 근본이라는 얘기입니다. 민본주의에 입각하여 백성의 기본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줄 때 나라가 잘 유지될 것이라고 하였다. 구십구에서는 나라가 태평하기 위해서는 임금, 신하, 백성이 각각 맡은 바 본분을 다해야 한다는 점을 제시하고 있다. 자, 그러면 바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는 어비요. 어비는 이제 아버지. 은유법이죠, 이거. 구는 어비다. A는 B다. 은유법입니다. 은유. 구는 어비요. 신은 다사살. 다사살은 사랑하실. 신, 신하는 사랑하시는 어미, 어시, 어머니며 역시 은유법이에요. 민은 얼한 아이고 하실 때요. 얼한, 어린. 어린 아이라고 하실 때 한다면 가정이죠. 이렇게 네, 가정 들어갔고요.
민이 다살 알거다. 백성이 다살, 사랑을 알 것이다. 사랑을 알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일, 어, 일에서 사 구까지 이 국가를 뭘로 빗대었습니까? 가정에 빗대었습니다. 그래서 비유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임금을 누구로? 파더, 아빠, 아버지. 신하는 누구로? 마더, 엄마. 그 다음에 어, 백성. 백성은 뭐라고요? 아이. 그렇죠. <laughs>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꾸물다이 살손물생. 꾸물다이는 뭐냐면요. 꾸물거리며. 꾸물거리며. 그렇죠. 인간들이 살 때 이 세상에서 어떻게 꾸물꾸물거리며 살고 있잖아. 그렇죠? 네. 자, 꾸물거리며 살손, 사는 물생. 자, 물생은 불교 용어예요. 백성들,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사람들. 이거 불교 용어입니다. 뭐 충dom사가 뭐 승려니까 당연한 거죠. 자, 꾸물거리며 사는 물생, 사는 백성들, 사람들, 이를 먹이 다스려. 이는 뭡니까? 이를 바로 사랑이죠. 사랑. 사랑을 먹여 다스려, 다스리면, 사랑을 먹여 다스리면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 때 안 되지. 이 땅을 버리고 누가 갑니까? 누가 이 땅을 버리고 누가 가요? 백성이 이 땅을, 그러니까 여기 앞에 주어가 빠져 있는 겁니다. 백성이 이 땅을, 이 땅을 버리고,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할 때, 그러니까 힘드니까 도망간다는 얘기지, 그치? 옛날에는 야반도주 많이 했잖아요. 요즘은 야반도주 가능하나? 못하죠. <laughs> 여기저기 씨씨티비, 예, 그리고 뭐 내가 이동하면 카드 쓰면 다 나오고, 그쵸? 그러니까 도망가려면 현금 써야 되는데, 어? 저는 뭐 전화기, 스마트폰도 못 쓰고, 그치? 다 걸려, 다 걸려. 예. 그래서 우리나라 그 검거율이, 음, 제가 이제 군생활 의경 이십여 년 전에 의경 나왔는데 그때 검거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십 년 후 지금은 어마무시하죠. 지금은 백 퍼센트는 안 돼요. 왜? 돈 있는 놈들은 안 잡히거든. <laughs> 백 퍼센트 못 잡아요. 예, 뭐 이것저것 다 빠져나가죠. 여러분들 뭐 뉴스 보면 알겠지만, 자, 그러니까 돈 없고, 돈 없고 백 없으면 잡혀가고, 돈 있고 백 있으면은 버팁니다. 예, 참 더러운 세상 아닌가? 그들한테는 좋은 세상이죠. 네, 우리한테는 더러운 세상, 그들한테는 좋은 세상. 자, 백성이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려고 할 때 나라악 진인지 알거다. 나라 아니, 나라 아니 진이다 알거다. 이게 진이다가 유지된다는 뜻이에요. 유지되는 것을 알고다 알 것입니다. 이렇게 놨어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자. 자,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들 사랑을 먹여 다스리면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려고 할 때 나라 안이 유지되는 것을 알 것이다, 알 것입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 요 부분은 뭐라는 얘기입니까? 어, 백성에게, 백성에게 사랑을. 그렇죠? 즉 부모처럼, 예, 부모처럼 백성을 위해줘라. 이게 바로 민본주의입니다. 백성이 근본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또 끊어가고 이게 기, 서, 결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십구 째 향가이기 때문에 아으, 자, 십구 째 향가의 특징이죠. 낙구가 나왔네. 낙구 영탄입니다. 아, 어, 어. 아, 군다이, 신다이, 민다이. 이 다이는요, 뭐뭐처럼이란 얘기예요. 뭐뭐처럼 또는 뭐뭐답게. 우리 답게로 가자. 그래 좀 말이 좀 잘 굴러가는 것 같아요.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한다면 나라악 태평하니 있다. 나라 안이, 나라 안이 태평할 것입니다. 태평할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다시 결 부분 보겠습니다. 아, 아, 자, 아으, 낙구 나와 있습니다. 자, 낙구, 낙구의 어떤 기능은 뭐였죠, 여러분들? 까먹었나? 시상전환? 예, 왜냐하면 서에서 결로 넘어왔으니까. 그리고 시상 마무리? 예, 마무리 해야죠. 결구니까. 그리고 시상 집중, 시상 집중. 어떤 친구들은 이걸 잘 이해를 못해요. 아니, 왜 영탄을 하면은, 아, 시상이 집중됩니까? 여러분들 길 가다가 소리 질러봐. 와! 이렇게 소리 지르면 어떻게 돼요? 사람 다 쳐다보지. 이거 집중한다니까? 예, 그런 거예요. 예. 자, <laughs> 혹시 막, 예, 인강, 이게 소리 듣다가 깜짝 놀란 친구들 있겠다. 아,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 아, 아, 낙구, 영탄법은요, 항상 시상 집중이 돼요. 이거는 현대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시에서 오, 오, 아, 아, 뭐 이런 거 나오죠? 무조건 시상 집중 무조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한다면 나라 안이 태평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자, 전체 다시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안민가입니다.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노래입니다. 자, 군은, 즉 임금은 아버지며 신, 신하는 다샤샬, 사랑하실 어머니며 민, 백성은 어린 아이라고 한다면 가정 들어갔죠? 즉 국가를 가정에 비유한 겁니다. 민, 백성이 다샬 알고다 백성이 사랑을 알 것입니다. 꾸물다이 살소물생, 꾸물거리며 사는 백성들, 사람들, 이를 먹이 다사라. 이것을 먹여 다스, 이것은 사랑이었죠? 이것을 먹여 다스리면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 때 한대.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가려고 할 때, 즉 이제 도망가는 거죠.
나라악 딘인지 알 거다. 나라안이 유지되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다스리면 백성들이 도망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으, 아, 군다이, 신다이, 민다이, 임금답게, 신하답게, 백성답게 한다면 나라안이 태평하니이다. 나라안이 태평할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첨가를 하자면요. 첨언을 하자면 이 군다이, 신다이, 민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아, 유교에서 얘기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유교에서 얘기하는 명분론입니다. 명분론, 즉 자기한테 주어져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는 것, 자기 위치에 대해서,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러면은 태평할 것이다. 이게 유교에서 얘기하는 명분론 또는 뭐 본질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름에 맞는 행동을 해라, 자기 위치에 맞는 행동을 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충담사가 왕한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십구 째 향가, 안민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